안녕하세요, 김땡보입니다. 오늘은 핸드폰으로 이제 한번 녹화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키움증권의 MTS를 보면서 보고 있는데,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보니까 전부 다 거진 뭐 이렇게 다 이제 상승장이네요, 보니까. 그래서
나벌 내 호자자.
뭐라, 코 자자? 알았어, 코 잘게. <laughs> 코 자자고 하네요. 이거 빨리 하고 코 자야겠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바로 제가 오늘 본 거는 그냥 AT&T 몇 주 사려고 하는데, 지금 AT&T 요거를 키움증권, 자, 4주, 5주, 5주 147달러 18만 504원이네요. 그래서 5주를 매수 주문 넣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고, 매수 주문 입력이 완료되었고, 체결이 되었네요. AT&T 5주. 처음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하는 거 녹화를 해가지고 해봤는데 편하고 좋네요. 예, 또 이제 노트라서 그냥 이제 S펜으로 이렇게 틱틱 하면 되고, 또 아들이 코 자자고 하니까 아들 잘까? 알았어. 예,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저기 안녕. 안녕 해야지. 알았어. 손하고 안녕이라고 한번 말해줘.
응.
안녕 해줘.
안녕.
안녕. <laughs>